안녕하세요. 꿈꾸는 미원댁입니다. 작년 12월에 메주를 만들었고요. 2월에 장을 담궜고요. 그리고 오늘 4월 20일 장가르기를 하러 왔습니다. 장소는 청주시 미원면의 한살림 거북이 공동체 농산물 집하장이고요. 비가 오고 있는데 벌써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집하장 옆 가수원에는 사과나무에 꽃이 피고 있네요. 두 달 전에 담근 장은 잘 익고 있었고요. 한쪽에서는 메주를 꺼내고 계셨어요. 장 밑에 박아두었던 온나무와 온나무 가지도 꺼내져 있네요. 잘게 부서진 메주는 체에 걸러서 받고 계셨어요. 저 물이 숙성이 되면 간장이 되겠지요. 여기가 오늘 저희가 작업할 장소입니다. 메주 건진 것, 한말들이 장독, 그리고 장독 뚜껑이 준비되어 있네요.
이거를 의자에 갖다 놓고 앉으셔서 이 덩어리가 없게 까주세요. 손으로다가. 네. 장갑도 끼고 오셨죠?
지금 소금물을 풀어놨는데 간을 소금해갖고 농도를 맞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저울질해갖고 담아드리면 갖고 가서 자기 마음대로 더 주물러도 되고 뭐 섞을 거 섞어갖고 자기 항아리 담는 거예요. 그게 오늘 작업이에요.
덩어리진 메주가 그대로 보이지요? 그래서 메주가 덩어리 없도록 부수고 칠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주변에 힘 있는 사람이 함께 오면 도움이 된다고 미리 공지를 해주셔서 남편과 같이 와서 남편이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열심히 부수고 치대서 고아진 메주에 소금물을 넣어 농도를 맞춰서 다시 골고루 섞어줍니다. 보세요. 처음에 메주와는 달리 아주 곱고 그리고 맛있을 것 같죠? 이제 저울에 달아서 회원님들이 신청한 양만큼 각자 항아리에 담을 거예요. 저는 한 마리를 주문해서 한 마리를 받아 항아리로 이동을 합니다.
자신의 된장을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더 넣고자 하는 것을 넣고 섞어줍니다. 저는 표고버섯 가루 한 병을 구입하여서 넣었고요. 다른 분들은 고춧가루, 고추씨도 넣더라고요. 농업기술센터 주최 옥샘정에서 장가르기 할 때는 발효보리쌀 그리고 고추씨 가루, 메주가루도 같이 넣었었습니다. 그래서 관련 동영상이 있으니 한번 찾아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양념이 잘 섞여진 메주를 항아리에 옮겨 담습니다.
그릇 뺏고 싶어서 들썩들썩한대요. <laughs> 이거 그릇까지 하니까 이거 뺏고 싶어서 들썩들썩거든. 이거를 좀 누르셔야 돼? 아니, 공간 없이.
한 알도 남기지 않으려는 의지로 아주 싹싹 닦아서 집어넣었습니다. 장독 안에 넣은 장은 공기가 스미지 않도록 꼭꼭 눌러줍니다. 항아리를 깨끗이 닦고 이름표를 달았어요. 이름표에는 주인 이름과 메주 쓴 날, 장 담은 날, 장 가룬 날, 그리고 장 푸는 날이 쓰여져 있어요. 유리 뚜껑을 덮어 햇볕이 잘 들어오는 비닐하우스 안으로 옮겼어요. 이후에 비닐을 덮고 천일염을 그 위에 올려놓아서 해충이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고 말씀하시네요. 우리 어머님이 하셨던 전통 방식이에요. 2년 전 옥샘정에서 했었던 방식과는 또 다르네요. 그 영상 찾아 비교해 보세요. 6개월 후 숙성이 되면 저희는 된장과 간장을 가지러 오겠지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하는 주문과 함께 저희는 10월을 기약하였습니다.